네, 이제 결혼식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날. 네, 여기서 puja를 아버지께서 직접 하고 계시고, 그리고 여기 동생들이 뭐 만들고 있어요, 이게?
이거 겉살.
겉살?
네. 이거 제일 결혼식 때 제일 중요한 거 이거예요. 이거 깨지면 안 좋아요.
겉살?
그래서 좀 힘이 세게 해야 돼요.
겉살?
겉살.
겉살. 뭐 중요한 음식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नमस्ते. 네. 그리고 밖에는 Morning morning. 네, 이렇게 또 야외에서 할 수 있는 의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한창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0시 반 정도에 손님들을 모시고 이제 식사 대접을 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쪽은 주방이고요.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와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नमस्ते. 네. 그리고 입구에 <laughs> 저렇게 결혼식을 알리는 알림판 같은 설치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 만들어요? 입구 안내판? 바나나 나무로. 네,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소들은 먹을 걸 아는 것 같아요. 오. 집집마다 오시는 분들 다 띠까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냥 장식인 거예요? 아니면 뜻이 있어요, 이게? <laughs> 네, 전통대로 해오니까 다들 뭐 뜻이 있겠죠. 빨간색으로 화분 둘러싸는 거. 네.
제가 카메라를 아직 세팅을 못 해가지고 다시 핸드폰으로 좀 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결혼식 모습입니다. <laughs> 아, 결혼식 전 행사. 응. 응. 언제예요? 지금? 네. 아, 너무 시끌시끌한 게 너무 좋습니다. 진짜 축하해주는 온 느낌이에요. 여기 신랑, 여기가 신랑 어머니. 저도요? 네. 그리고 결혼식 하는 집에 이렇게 띠아르 때 하는 것처럼 이런 전구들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꼭 띠아르가 아닌 때에는 아, 이렇게 설치돼 있다 그러면 좋은 행사가 있는 결혼식처럼. 네.
यसरी हुन्छ, नुनले यसरी हुन्छ, हुन्छ हो, यसरी हो।
जेलले भए पनि हो।
정말 마을 행사 축제인 것 같아요. 결혼식을 하더라도 정말 마을 분들 다 오셔서 네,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전에는 집이랑 새로 지었을 때 그리고 성인식 이런 거 할 때 하는 것처럼 네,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네, 저 앞에 놓여 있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깨지면 안 된다고 아까 얘기했던 거고요. 네, 이렇게 꽃장식을 하는 거는 처음 봤네요. 보통 안내 표시라고 해서 그냥 네팔어가 써 있는 그림이 붙을 줄 알았는데, 네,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대문 앞에도 장식을 해놨습니다.
네, 청소. 빗자루로 안 돼요?
네?
빗자루.
빗자루 있어.
응.
이게 어제 셀 맨날 셀.
그 기름.
이거 안 돼.
काटिन्छ त भित्र।
아침 10시부터 오후 4시 반까지 거의 6시간 가까이, 쉬는 시간 빼고 6시간 가까이 뿌자를 마쳤습니다. नमस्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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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नमस्ते.
म स्योर छैन भने तिमीलाई।
네, 이제 신부 측에서 손님들 오셔서 네, 신랑 측 집에서 하는 의식인 것 같아요. 네, 이쪽이 신부 측 손님들이시고 이쪽이 이제 신랑 측 유그머니. 네, 이게 이제 주인공 신랑 그리고 가족들. 느낌은 그냥 식전, 이제 내일이 결혼식 웨딩이니까 그냥 인사차 온 느낌이에요.
초대장이 있어요.
이 초대장이에요?
네, 초대장이요.
옴 망갈람 भगवान विष्णु मंगल।
목걸이.
पछाडिपट्टि बाँध्नु।
वर वधुलाई आशीर्वाद दिएर
तपाईँ पनि लाउनु पऱ्यो नि कहाँ गएर बसिरहेको छ?
यो ब्यागमा त
होइन, तपाईँ मेरोभन्दा अगाडि तपाईँ लाउनु।
उता राखे साह्रै चित्त बुझेर अब भगवान्ले पनि जुराइदियो।
네, 그냥 간단한 인사가 아니라 결혼식장에 정식으로 초대하는 초대장과 함께 이렇게 가지고 방문을 한다고 하시네요. 네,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서 계신 분이 이제 힌두교 이제 목사님이라고 하는데 힌두교에 관련된 이제 라마라고 하는 게 더 낫겠죠? 네, 이쪽에 계신 분이 오셔서 이 축복을 함께 해주시고 이제 축복도 받으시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가족들이 왔죠? 되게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네요. 자, 이게 초대장이잖아요. 네.
얘는 여자 쪽에서 나오는 거 초대장이에요.
여자 신부 측에서 온 초대장.
신부 쪽에서 신랑 쪽이 온 초대장입니다.
초대장.
초대장에 뭐가 적혀 있으면 어비나스, 신랑이 어비나스는 어비나스한테 누구 우리 딸이 내일 네팔 달력으로 10, 아니 2월 11일 날 아침 10시 15분 시간 딱 그 좋은 시간이니까 그때 와서 그때부터
그러니까 결혼식을 올리는 게 좋겠다.
네.
그러니까 이제 정식으로 초대를 하는 거라고.
좋겠다. 그래서 초대하면서 아까 저기 목걸이 있잖아요.
저기 결혼할 때 저기, 결혼할 때.
이거를 입고 오십시오. 이 시간 맞춰서 오십시오.
아.
이 장소에 이렇게 오십시오.
장소와 시간에 좋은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네, 여기는 한국처럼 매주 일요일마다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좋은 날, 저 좋은 날에도 좋은 딱 맞는 시간으로 해야 되니까 내일 시간이 제일 정확한 시간이 10시 15분이에요.
좋은, 알아, 그치. 그치, 그치.
아침.
10시 15분. 오전 10시 15분이 정말 좋은 날이니까 그때 우리 딸을 과 함께 결혼식을 올려주세요라는 정식 초대장.
네네. 데리러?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अनुसारले मेकअप गर्नु पर्छ, यतिकै राम्रो।
आज फेसियल गरे आज म।
खजाना खजाना।
पहिलो पहिलो मायाले यो छाती पोलेछ।
어, 아, 예, 아, 예, yes. <laughs>